자, 곤란한 일이 생겼습니다. 수영장까지 왔는데 아빠가 빨래 바구니를 가져와 버렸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가야 됩니다.
아, 아.
이상한 일입니다.
일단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.
네, 근데 아빠의 그 사건은 이제 끝났고요.
네. 수영장에 잘 들어왔습니다. 마음에 듭니까? 이게 생각했던 그겁니까?
음, 네?
네, 잡사 보시죠. 발리 워터봄 물놀이 어땠습니까?
재밌었어요. 추천드립니다.
오늘 뭐뭐 했습니까?
어, 저는 일단 슬라이드 많이 탔고요. 튜브 그거 슬라이드 그거 탔고요. 안 재밌어요.
또 오고 싶습니까?
음, 아니요. 서핑만큼 재밌진 않아요.
서핑보다는 재밌지 않아요?
서핑 재밌어요.
근데, 근데 놀이기구 똑같은 거 두 번씩 세 번씩 타고 놀았는데도 재미가 없다고요?
아니요, 재밌긴 한데, 그, 서핑이 더 재밌다.
그래도 서핑이 더 재밌습니까? 어, 알겠습니다. 다시 올 의향이 없다는 거죠?
네? 서핑만큼 재밌어요.